여러분, 카드 하나를 골라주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리딩을 할 텐데요. 1번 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해당하지 않는 분은 다른 번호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1번 분 주변에 내 연애 상대로 후보가 있긴 한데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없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랑 사귀게 되었습니까? 두 번째, 이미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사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과 지금 파토가 난 상황인가요? 이 둘 중에 하나도 해당되지 않으신 분은 다른 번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두 가지 중 하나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딩을 이어갈게요. 1번 분께서 9월에 여러분에게 또 누군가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이 워낙 조심성이 많기 때문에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조금 관심의 눈길을 보내더라도 여러분께서 경계심을 가지게 되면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그냥 자연스럽게 오다가 돌아서 유턴해서 가는 형태로 흘러갈 거라고 합니다. 1번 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결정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다칠까봐 상대방이 누군지 정확히 알기 전까지는 내가 최대한 물러서 있겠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그럴 만한 마땅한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이 카드들은 당신께서 가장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여러분의 에너지와 집중이 많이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새로운 기회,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도 여러분께서 그저 그 사람을 마음 깊은 곳에서 한번 이리저리 좀 따져보고 생각해보는 것으로 흘러가게 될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카드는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이제는 1번 분이 나는 더 다치면 안 돼. 나 여기서 더 다치면 나 이제 진짜 사람 못 믿어. 사랑 못 해. 라는 마음가짐이 침식되어 있대요. 그래서 제안 드리는데 1번 분께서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에게 훨씬 더 좋은 연애운과 삶이 펼쳐질 겁니다. 1번 분, 대인관계를 포함한 이 연애 문제와 관련해서요. 숨 쉴 틈이 필요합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섭고 새로운 사람을 사귈 때 조심해야 되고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다는 건 사실이지만 혹시 1번 분은 그보다도 더 많이 조심하시는 건 아닙니까?
더 많이 나에게 적합한 상대인지 아주 너무 꼼꼼하게 보시는 건 아닌가요? 그래서 제안 드리건대 9월에 여러분 주변에 눈에 띄는 사람이나 나타나는 분이 계십니다. 그때요, 그냥 한 사람 혹은 비즈니스 상대 혹은 그냥 먼 친구, 아는 사람으로 그냥 그렇게 마음 편하게 그런 관점으로 그들을 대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이성을 대하실 때 뭐 아니면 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지개 색깔이다, 이런 관계도 있고 저런 관계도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런 거지, 이렇게 유연하게 생각하시고 임하시는 게 여러분 대인관계나 연애관계에서 운이 아주 좋게 트일 수 있는 흐름입니다. 1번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2번 분, 저는 여러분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제가 이걸 하는 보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리딩을 할 건데 제 말투가 영혼이 좀 없어 보여도 정성을 다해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세요. 2번 분 A와 B로 나눌 수 있는데 제너럴 리딩이라서 이미 아주 강력하게 좋아하는 누군가가 있지 않으십니까? 가 A입니다. B의 경우에는 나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나 관심 있는 사람 없는데? 근데 여러분이 상대방은 없지만 연애와 관련돼서 내가 좋아하는 게 있답니다. 그게 좀 좋지 못한 걸 지금 좋아하고 계시대요. 그게 뭐냐고요? 사랑과 관련해서 이번 분이 좋지 못한 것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이번 분이 아실 거래요. 난 뭔지 모르겠으니까 얘기해줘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여러분 마음 상하지 마시고 이번 분이 자기애가 너무너무 강하거나 아니면 연애에 관심을 두는 대신에 술이나 아니면 야한 영상이나 아니면 짧고 자극적인 만남, 아니, 뭘 말하는지 아시죠? 그런 거에 빠져있을 가능성이 있대요. 나는 이 둘 다 해당 안 되는데? 그러면 제가 틀린 거고 다른 번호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변명을 좀 하자면 제너럴 리딩은 약점이 많아요. 그래서 타로 리더가 말을 많이 하면 그 중에 한두 개가 맞으면 이거 내 얘기다 하고 믿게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을 최대한 줄이려고 해요. 여기에 해당 안 되면 다른 번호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A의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 이미 강력하게 좋아하는 내가 사람이 있다. 그러신 분은, 이 A에 해당하시는 분은 9월의 연애운이 어떠냐면 여러분께서 그분을 좋아하는 만큼 그분의 마음도 진짜 진정성이 있고 나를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또 그 사람의 행동은 나한테 앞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어느 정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서 그분과 한 번의 마찰이 일어날 수 있대요. 이것이 아주 작게 보면 하나의 밀당일 텐데, 사실 이 카드로 보아서 그 아주 작은 밀당이라 하더라도 서로의 마음속에 데미지를 남길 수 있는, 그러니까 기억된다는 것이죠.
조금 좋지 못한 어떤 인상을 줄 수 있는 것이 된다고 하니까 그걸 주의하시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분을 강력하게 좋아하는 만큼 서로에 대한 마음을 아주 빠른 시간 내에 9월달 안에 확인하실 수 있대요. 그래서 서로 메시지도 많이 주고받고요. 서로 어딘가로 여행을 갈 수도 있고요. 서로 대화나 소통이 아주 많이 빠르게 일어나고요. 만약 내가 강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긴 한데 나 아직 그 사람이랑 가깝지 않아 라고 하면 그 사람이랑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9월의 연애운은 어떻다? A의 경우에는 이 고비만 넘기면 아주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 그리고 B에 해당하시는 분, 이 사랑이나 연애, 이성과 관련해서 사실 조금 좋지 못한 에너지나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그걸 유지할 경우 9월에는 아주 성실한 사람, 착한 사람이 한 명 나타날 텐데 여러분이 성에 안 차서 그 사람을 밀어내는 흐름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기회는 분명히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 B에 해당하시는 분이 나 지금 변화가 필요하다. 나도 내가 좀 연애보다는 좋지 못한 것에 사로잡혀 있는 시간이 많다. 변화를 원한다고 하시면 그 마인드는 9월 달에 해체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끝낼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즉 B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9월의 연애운은 변화의 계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흐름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건 이제 B에 해당하시는 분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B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이 두 카드는 여러분의 사랑과 관련된 여정에서 여러분이 가슴 아픔, 죄책감 혹은 마음속에 여러분이 상처, 그것들을 싣고 가는 여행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 말은 여러분 마음의 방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좋지 못한 것들은 버리고 새롭게 내가 하겠다. 새로운 사랑하겠다. 이전처럼 사랑하지 않겠다. 이성에 대해서 내가 편견을 없애겠다. 용서하겠다. 또는 술이나 좀 좋지 못한 것에 이제는 끊겠다. 그렇게 버리고 가면 아주 좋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번 분 A와 B에 따라서 이렇게 9월 연애운이 흘러간다. 리딩 마치겠습니다. 3번 분 진심으로 여러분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한 9개 틀리고 1개 맞추면은 잘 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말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리딩에 내가 해당되지 않는다 하시면 다른 번호를 보시는 게 맞아요. 그게 이제 제너럴 리딩의 약점이죠. 여러분의 명상과 통찰이 빠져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3번 분 비판적으로 들어보세요. 나의 이야기인지. 3번 분 먼저 여러분의 상태를 보면 회복이 먼저입니다. 상처 치유가 먼저예요. 3번 분들은요. 9월달 얘기를 할 건데 먼저 여러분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3번 분이 지금 누군가를 사귈 상황이 아니다라고 나오는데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누군가랑 사귀고 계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사귀든 사귀지 않든 3번 분은 마음 깊은 곳에 지금 외로움과 공허함이 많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들어보시고 이거 내 얘기 아니야 하시면 다른 번호를 한번 보십시오. 자, 3번 분 제가 말한 부분에 해당이 되신다고 하면 진짜 여러분 상처 치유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활 기반을 먼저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연애보다도 내가 먹고 사는 문제와 내 애정과 관련해서 여러분의 감정 치유가 먼저 우선이 돼야 돼요. 그래서 3번 분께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한 가지 위로를 드립니다. 한 가지 제안은 여러분 청소와 설거지를 좀 자주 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위로는 여러분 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3번 분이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해서 좀 해결해야 될 일이 있거나 사랑과 관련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면 그거 지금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기는 여러분한테 전화위복이 되어서 여러분이 더 나은 성장한 사랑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기회로 지금 9월달이 찾아온대요. 9월달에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결혼식장을 가거나 아니면 다른 커플들 있죠. 여러분의 친구의 커플이 될 수도 있고 뭐 선배나 상사나 어쨌든 누구든 그런 커플들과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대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께서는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게 나쁜 형태로 흘러가지 않는데요. 여러분의 금전적 상황이 어렵다면요, 여러분이 회복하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에서 여러분한테 기회를 준대요. 지금 일을 안 하고 계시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는 것이고요. 일을 이미 하고 계시다면 그 일에서 내가 어떤 적역을 맡거나, 그러니까 적합한 역할을 맡거나 그 일에서 보너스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나는 직장 생활을 하는 거 아닌데 그러면 여러분 원래 벌던 돈에서 뜻밖의 어떤 일들이 맡겨져서 거기서 얻는 보너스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즉 3번 분들의 9월 연애운은 누군가와 적극적인 만남이 일어나기보다 여러분의 생활 기반, 먹고 사는 문제가 회복되면서 여러분이 아, 나도 누군가 없이도 혼자서 충분히 나를 사랑하면서 일을 하면서 잘 지낼 수 있네, 그러면서 에너지가 회복되는 형태로 여러분의 9월 연애운이 흘러가게 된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말씀드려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하자면 여러분 9월에 연애는 안 하게 됩니다. 안 하게 되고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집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로 시간을 보내는 그런 흐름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휴식이 여러분께 회복을 가져다 주고 상처를 치유하고 이미 누군가랑 헤어졌신 분들은 더더욱 그것을 회복할 수 있고 한다고 하니까요. 9월 달에 무엇보다 누군가를 만나는 것보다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걱정이나 불안, 뭐 이성에 대한 어떤 공포, 사람에 대한 공포, 여러분이 그러한 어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으시겠지만 그러한 걱정들이 3번 분에게 어떤 교훈이 되는지만 오직 그거 하나만 되새기시면서 9월 보내보시면은 여러분 함께 일하는 근처에서 여러분을 호감을 갖게 되는 누군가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자, 3번 분 리딩 마칠게요. 4번 분, 여러분이 진심으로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야 제가 이걸 하는 보람을 느껴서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을 할 텐데요. 제너럴 리딩의 약점이 있죠. 여러분의 지혜와 통찰이 하나도 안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제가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9개 틀리고 하나 맞아도 잘 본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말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딩이 안 맞으시면 제가 잘못한 거고 제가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번호를 골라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맞는다 그러면 참 제가 운이 좋은 거고 여러분하고 좀 소통이 되는 부분이 생길 테니까 리딩을 계속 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제가 두루뭉술하게 얘기하지 않고 4번 분들이 현재 지금 리딩 보시는 현재에 대해서 상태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4번 분께서 사랑이나 연애와 관련해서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나 잘 모르겠다. 관심 없고 내 마음에 꽂히는 사람이 나타나야 만나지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나는 먼저 나설 생각 없어. 누가 나한테 연락에 구애를 해야 만나지. 그것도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어야 만나지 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리딩을 들어주시고 아니면 다른 번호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한 부분이 나와 상황이 맞다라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리딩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4번 분들의 9월의 연애운을 보자면요. 4번 분의 성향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첫 번째 경우, 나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요즘 항상 집에 있고 9월에도 사실 특별히 뭔 스케줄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예인 혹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상, 그거를 9월 동안 계속 보실 가능성이 큽니다. 즉, 내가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고 나는 지금 상태를 유지하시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꽂히는 것들만 집에서 혹은 여러분이 주로 머무는 공간에서 그걸 계속 추구하는 형태로 가요. 그리고 새로운 콘텐츠나 새로운 그것과 관련된 내가 좋아하는 것과 관련된 상품이 나오는 것에 계속해서 관심을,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그게 쇼핑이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여러분이 꽂히는 거, 애호하는 거, 사랑하는 거 그렇게 되고요. B의 경우, 2번의 경우 여러분이 나는 그래도 바깥 생활 많이 하고 또 나도 많이 나가려고 한다, 그런 것에 난 좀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고 앞으로도 그걸 유지할 생각이다 하시면은 여러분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어디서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냐? 음주를 좀 하시는 분들은 술자리고요. 클럽이나 사교 모임이나 아니면 당신의 친구 중에서 정말 영혼이 조금 자유롭다고 할 만한 친구분이 계시다면, 여기서 영혼이 자유롭다는 건 뭐냐면은 뭐 틀에 박힌 어떤 생활을 하는 것보다 이것저것 시도 많이 해보고 관심을 많이 갖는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분이 여러분한테 누군가를 소개시켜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9월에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한테 훅 들어오고 나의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한번 타요. 예를 들면 그 사람 딱 봤는데 가슴이 쿵쾅거리는 그런 경험을 9월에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말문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짝사랑이 아니라 대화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좀 가까워질 기회가 분명히 생길 것 같아요. 휴대폰을 여러분이 잡거든요. 혹은 그 사람의 손을 잡게 되거나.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빠르게 다가올 수도 있고 뭐 약간 늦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뭐 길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께서 직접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 하나입니다. 9월에 4번 분에게 변화의 기회가 찾아와요. 어떤 변화의 기회냐? 내 사랑과 관련해서 종전에 했던 연애와 다르게 앞으로 새로운 방식이나 새로운 관점, 관념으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거든요. 즉, 그전까지의 연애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9월 달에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가 아니라 4번 분에게 잘 맞는 사랑의 의미가 뭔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4번 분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고, 예, 뭐 진정한 사랑, 누가 말을 누가 못해요. 그쵸? 근데 중요한 건 4번 분에게 잘 맞는 사랑이 뭔가? 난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난 누구랑 사귀어야 되는 사람인가? 요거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번 분 리딩 마치겠습니다. 5번 분, 여러분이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잘 되면 너무 보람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태부터 말씀드릴 텐데 이거 내 얘기 아니다 그러면 다른 번호를 보시기 바랍니다. 5번 분, 5번 분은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예뻐지거나 아니면 남자분이시라면 내가 생각하는 외모나 몸무게 그런 것처럼 나 스스로에게 자신감 있는 모습이 될 때까지는 연애를 안 하실 생각인가요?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리딩을 계속 들어주시고 아니시라고 하면 다른 번호를 한번 골라주세요. 자, 그러면 해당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딩을 이어갈게요. 5번 분들께서는 물론 지금 일하고 계시다면 더더욱 또 여러분에게 시간이 별로 없으실 텐데 지금 카드들이 말하는 거는요, 5번 분께서 사랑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5번 분들의 현재 상태가. 그래서 이제 9월에 대한 얘기로 넘어갈 겁니다. 9월 연애운은 여러분 어떠시냐? 여러분 혹시 헬스장 다니시나요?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헬스장 계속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헬스장 지금 연애 쪽보다는 여러분의 수련과 관련돼 있어요. 5번 분들 스스로의 몸과 마음 그리고 외모, 그것을 성장시키는 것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계시네요. 그래서 누가 들어올 사실 여지가 조금 없어 보이는 게 이 카드들의 내용입니다. 나 헬스장 안 다니는데? 그럼 혹시 여러분이 다이어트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나를 꾸미는 것이나 내 휴식, 수면, 내 몸과 마음의 건강, 5번 분의 힘이 바깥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안쪽으로 스며드는 그런 것에 여러분이 초점을 맞춘 9월을 보내게 되실 거래요. 5번 분이 만약에 뭐야 그럼 나한테는 9월에 또 아무런 기회가 없는 거야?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기회를 안 보실 거랍니다. 즉 주변에 누군가가 나타나긴 해요. 혹은 여러분 주변에 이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쪽으로 마음이나 몸이 전혀 가지 않는 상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에게 집중하는 9월이 되실 가능성이 매우 크대요. 실제로 5번 분들께서 여러분이 연애하시기 위해서 나의 리즈 시절을 되찾아야겠다. 혹은 지금보다는 내가 더 외모라든지 좀 여러분의 그 모습을 아름답게 바꾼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나도 만나겠다. 왜냐면 나한테도 그런 자신감이 필요하고 또 그때야말로 당당하게 누군가한테 말을 걸거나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물론 그만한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그래서 따지거나 함부로 조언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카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여러분에게 어떻게 와닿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아름답습니다. 이게 그냥 선비개 같은 얘기가 아니고요. 5번 분께서 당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개성보다 보편적으로 인기 있는 어떤 사람의 형태, 그것을 추구하는 것은 아닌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더 쉽게 예를 들면 여러분이 만약 무쌍이신데 자꾸 쌍꺼풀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여러분 앞에 나타나는 누군가, 그게 꼭 내 연애 상대의 어떤 후보, 저 사람 예쁘니까, 혹은 저 사람 나한테 왜 왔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약간 벽을 가지고 만나지 마시고, 그게 일이 됐던 아니면 그냥 사람이 됐던 나한테 다가온 사람 그냥 두 팔 벌려서 반갑게 맞아주시라고 합니다. 즉 폐쇄적이 되지 마십시오. 예, 폐쇄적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운동하시면서, 아니면 여러분 아름다운 그 건강 챙기시고 외모 챙기시면서 하시되 방금 말씀드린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좋다. 이미 누군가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9월에 들어올 수도 있는데 안 보시는 것보다 보면 어떻게 된다? 네, 바뀌겠죠. 네, 그렇습니다. 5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